와, 여기 되게 대만 같다.
아직 한국이야.
급식실 강제요. 뭐해? 그걸로 찍어봐.
거기 뭐야? 매일매일 일요일 안 한대요.
일갑자 소년도.
계획 다 수정해야 된대요.
응. <laughs>
우리는 그래가지고 네, 어디로 가기로 했지? 용허또우장.
용허또우장.
이게 계란 무떡인가?
어. 나 이렇게 먹어야 돼. 진짜 그저 그래.
맛없어?
엄청 심심한데?
이지카드.
그래요, 신짱 액션 가면. 가장. 진짜. 몇 년 만이냐? 삼 년? 그때 너무 더웠는데 시원한 선풍기 밑에서 보니까 맛있는데?
아, 그, 그때 더워가지고.
곱창은 아직 끓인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응.
완전 부드럽진 않네.
그래.
어때?
음, 진짜 가쓰오부시 맛이 많이 난다.
맞지? 곱창 먹어봤어?
응. 음, 가쓰오부시 맛이 진짜 많이 나.
We also have the must eat when you're visiting Taiwan, which is the tradi- which is the traditional fried chicken. We welcome you to Xing Fu Tang.
맞아? 오, 대박.
台湾创始店，世界第一品牌黑糖珍珠鲜奶幸福堂。
목구멍으로 바로 넘어간다.
いかがですか？
음, 대박.
Originated from Taiwan, the world's first brown sugar
진짜 맛있다.
와,
boba milk from Xing Fu Tang is spreading worldwide. At Xing Fu Tang, we insist on making fresh boba
진짜 맛있다.
충격적인 맛인데?
every day.
너무 맛있다.
We also have the must eat when you're visiting Taiwan, which is 대만 오리지널 세계 일 위 버블티 브랜드
음, 대박. 진짜 맛있어.
응.
행복당입니다.
이래서 해놓고 먹는구나.
저희는 매일매일 신선한 타피오
타피오카라나 이걸?
편하다.
응, 진짜.
가보자. 날씨가 정말 좋아요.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어, 비가 많이 오는 나라라서 그런지 되게 지붕 있는 게 좋다. 날씨도 너무 쾌청해.
내가 날씨 요정이기 때문이야.
여기 뭐 물음표 그런 거 없나? 키키 기대됩니까? 소리 질러요! 아, 근데 이거 하니까 얼굴이 크게 나와.
응.
너무 가까이서 찍으니까.
얼굴이 큰 거야.
윤주가 얼굴 큰 건 나는 뭐야?
오빠? 오빠는 완전 큰 거지.
아, 와, 저 구름 봐. 구름 미쳤다리.
응.
여기가 어떻게 키키 레스토랑이라는 걸 알려줄 거야.
키키 있네, 키키. 아.
동영상 찍어봐.
응.
엄청 보들보들.
오.
어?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음.
파가 막, 응.
이거 뭐야, 콩이야? 음.
그래서 이 원래 다른 데서 원래 이름이 파리머리래.
콩 진짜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콩이야.
응. 이 콩이 파리머리 닮았다 해서.
응.
응.
맛있어?
밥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짱?
응. 응. 와, 오바이 라스트 댄스 틀어야겠는데? 순두부야, 순두부.
에그타르트 같아, 오빠.
습하지 않아?
습해.
습해, 습해.
대만 사람들인가?
뭔가 한국 사람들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 출고할 것 같진 않은데. 번개도 치네.
망고가 진짜 맛있어.
응.
우리나라 망고랑 달라.
이 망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응.
망고 같은 찐망고인가 봐.
응. 진짜 망고.
응. 용캉.
영카.
어.
아, 양산 진짜 잘 샀어. 나 하나 사야지 사야지 했거든.
엄청 가벼워.
진짜 가벼워.
어.
아, 윤주 가방에 넣어도 될 것 같아.
맛있겠다.
응. 어때? 매혹적이야?
맞아.
아니,
<laughs> 휴지로 좀 닦아, 오빠.
이거는 팔 단계고 얘는 삼 단계야.
응. 맞아. 역시 탄지로 강한 아이구만.
오. 여기서 사 킬로그램 더 뺀다. 그럼 이제 비로소 웨딩 촬영 준비가 되는 거지. 주민 한번 해줘. 단독샷.
완전 자연적이다.
응. 물에 뭐가 타나봐. 황호시안.
<laughs> This way.
전위로. 전위로. 약간 이렇게 발음하지 않나?
맞아.
전위로. 뭐지 이제?
머리가 다 풀렸어, 오늘. 비 와가지고.
그래도 예뻐. 저기 멀리 타이베이 백일이 보인다. 아, 모스버거 지나갑니다, 형님들. 윤주 그거 알아?
뭐?
윤주는 너무 큐티. 스펠링은 다르지만. <laughs>
이 바보야.
타이베이 언제 도착하니? 타이베이 백일 언제 다 와야? 드디어.
아, 한 시간 넘게 걸었어, 우리.
아 진짜. 아, 나 기절할 것 같다.
<laughs> 머리가 다 터져 있어.
아, 나 머리 난리 났어.
나도.
윤주 헬스케졌어.
야.
아.
와, 대박 사건.
말도 안 돼.
아,
어?
줄이 얼마나 긴지 보면 안 되겠어. 진짜 빨리 돌아간다.
대박.
이 정도면
완전 예쁘다.
카메라로 다 안 담기네.
음. 네.
아니 그냥 아파트 오피스텔에서 찍은 것 같은데?
동영상이 됐어.
하트. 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이 주년이다. 오늘은 우리 이 주년 되는 날.
뭐해?
눈 가리개다, 눈 가리개. <laughs>
띵.
시원해? 우리 숙소 들어갈 때 십팔 일 맥주 사가보자. 이거는 누가 봐도 간장조림이 아니라 소금 같은데?
튀긴 거 아니야? 신발원? 음.
신발원이랑 맛 똑같은데?
내가 좋아했었잖아.
맞아 맞아.
칼국수면 같다, 그거.
근데?
맛있다, 진짜?
먹어볼래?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음.
맛있지?
음, 먹어봤어?
음.
진짜 맛있다.
나 힘줄 먹어볼래.
음.
아니 이거 젓가락으로 잘라줘. 이거 봐봐.
대박이다.
내가 힘줄 그 해봤잖아.
음, 음.
이렇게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지.
맛있어?
내가 먹어본 스지 중에 제일 부드러워.
음, 아.
네. 좋은 점은 우리 소주 이런 거 많이 먹는 거 싫어하잖아. 해외여행 가면 걱정 없으니까 소주 이런 거.
Hi. 어, 나 이빨 한 세 개 빠진 것 같아.
어때? 맛있어? 오, 맛있다.
음.
음. 음.
아 진짜 아 왜 또 그래 이런 어, 애교에 가까운 말이었던 거고. 어, 일단 아 경주 이제 더 얘기해.